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양해준 선수랑 일단 체육관 재정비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 이제 준비를 하던 아니면 계속 이제 관장으로서 역할을 해 나가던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영준 선수 하면은 화제가 됐던 게
아마 이 경기 나가고 나면은 뭐 황희준 선수
축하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글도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기술이었나요?
무슨 기술이냐면요, 유도식 곁누르기에서 팔 상대방 이제 암락을 이제 역으로 이제 잡아가지고 거는 기술인데, MMA에서도 이제 간혹 주짓수나 이제 유술계열 선수들이 쓰긴 쓰더라고요. 근데 MMA 프로 시합에서도 한번 이 기술을 성공시키고 이제 주짓수 블랙 벨트 분들한테 몇 분한테 이게 통하는 걸 알고 진짜 내 갖고 있는 주특기처럼 쓰면 잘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해봤는데 이번에 운이 좋아서 잘 통한 것 같습니다.
또 챔피언을 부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기쁘고 다양한 되게 도전자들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저도 그에 대비해서 빡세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기서 맞잡거나 팔꿈치 빼야 돼. 땀이 안 나니까 팔꿈치가 안 빠졌잖아.
팔꿈치를 쳤는데
거기서 맞잡았어야 되는 거야.
일반석 관객분들께서는 퇴장하실 때 주차장이 현재 많이 어둡다고 합니다.
잡았는데
안전에 유의하셔서 퇴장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나가라고 한 드리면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붙잡겠습니다.
팔꿈치 제대로 걸렸어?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아예 안 빠졌어.
안 빠져.
블랙컴뱃 행사에서만 볼 수 있는 피날레 무대가 이어집니다.
땀 때문에 안 빠졌어.
저한테 DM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
힘은 셌어?
네?
빠져나갔지?
나 오늘 부산에서 가는데
나왔는데 네.
힘은 셌었잖아.
경기 늦으면 들어갈 수 있냐 이런 말씀 많이 주셨는데 뭐 부산까지 보고 그러냐?
이거 완력 딱 해서 네가 잘 디펜스 했는데 네가 이게 돌아 나가다가
돌아서 밀고 나오려다가
난 여기서 왔다.
못 감아 던지겠어. 못 감아.
자랑해 주실 분 계십니까?
아, 최준 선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소감 한마디 듣겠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이제 작전 미수행으로 인해서 MMA가 하면 할수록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게 작전 미수행이었죠?
양해준 선수가 grappling이 강자라고 알려져 있어서 몸에 땀이 나서 좀 미끄러지기 전까지 저희가 아는 뭐 짤짤이 이런 식으로 해서 좀 1라운드는 그렇게 져도 되니까 그렇게 하자라고 관장님이랑 작전을 짜고 들어갔는데 몸 섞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laughs> 거기서 좀 욕심이 나서 넘겨서 이제 힘을 좀 빼놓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판단 미스로 인해서 이제 이런 안 좋은 결과가. <laughs>
이제 9년을 기다리셨고 타이틀전까지 왔었고 코앞이셨는데 아쉽게 다시 돌아가게 되셨어요.
네, 그러게요.
어떠세요?
계속 허무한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허무하다 허무하다 그냥 너무.
블랙컴뱃 무대를 처음 서셨잖아요.
네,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이게 이렇게 계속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최준 선수 다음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이제 체육관 재정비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시합 준비하면서 집 떠나가시는 회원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는 벨트 따서 구경하러 오세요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건 안 돼서 다시 열심히 가르칠 테니까 오세요라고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해야죠.
다시 돌아오시나요?
운동하시는 선배님들이 얘기하시는 게 10년 이상을 해야지 벨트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내년 1월이면 딱 10년이기 때문에 좋은 기운이 있지 않을까 생각 들어서.
만약 복귀하신다면 누구랑 보고 싶으세요?
양해준 선수도 다시 제가 그대로 해도 되고 어필했다시피 황인수 선수가 만약에 블랙컴뱃에서 온다 그러면은 미들급으로 해서 타이틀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응원해 주신 분 많았는데 기대했던 것만큼의 경기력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 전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응원해 주시고 다음에 기회가 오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내지 않고 또 기회를 잡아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에게 한마디. 양해준 선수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량급 타이틀 초대 챔피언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예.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한 건 사실이고요. 제가 한 3년 4개월 만에 이렇게 복귀전으로 해서 또 요즘 가장 핫하고 가장 이제 성장세가 빠르고 떠오르고 있는 단체 블랙컴뱃에서 이제 또 챔피언이 되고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마음적으로 막 부담감 막 이런 것 때문에 너무 그랬었는데 이제 이렇게 운이 좋게 챔피언 되고 이기게 돼서 또 너무 행복하고 아직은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될 이유가 있구나라는 약간 사명감 같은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예.
승리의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함께 하고 있는 익스트림 컴뱃 여기 팀에 있는 또 저희 감독님과 관장님과 뭐 팀원들이 있고, 저 개인적으로 이제 지도해 주시는 팀 아발론 박광진 코치님이 이제 항상 이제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어릴 때부터 운동할 때부터 이제 계속 항상 이제 시합장 오셔서 이기던 지던 항상 이제 옆에서 같이 케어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운이 좋게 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전략이 뭐였나요?
사실 경기 전략 자체는 최원준 선수가 레슬링에 대한 대비를 많이 했을 것 같아서 레슬링으로 갔다가 타격전으로 좀 가면서 좀 섞어서 하려고 했거든요, 사실. 왜냐면 최원준 선수는 또 화력이 좋고 한방 파워가 좋은 선수니까 조금 더 이제 장기전으로 끌고 가면서 그러다가 이제 기회가 되면 피니시를 노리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사실 좀 운도 좀 잘 따랐던 것 같습니다.
블랙컴뱃 무대에서 처음 뛰셨던 모닝 때 어떠셨어요?
예. 이번에 뛴 블랙컴뱃 대회가 이제 프로 격투기 대회 출범하면서 이번에 뛴 대회였잖아요. 이렇게 선수들이 조명받고 집중받을 수 있는 그런 무대에서 이렇게 쓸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또 행복했습니다.
다음 방어전 상대 누구 보세요?
네. 제가 뭐 누가 방어전 상대라고 이렇게 얘기는 못하겠지만 김동현 선배 어떻게 은퇴전 어떻게 안 되나? <laughs> 근데 뭐 그게 안 되면 황인수 선수 솔직히 뭐 누구 이겼다고 뭐 그런 얘기를 그렇게 함부로 하시는지. 황인수 선수가 블랙컴뱃으로 오셔야죠. 그럼 저 붙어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전에 이제 황인수 선수를 이긴 최원준 선수를 이겼기 때문에 블랙컴뱃 중량급에서 저를 상대할 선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가장 핫하고 떠오르고 이제 성장하고 있는 이제 블랙컴뱃으로 복귀해서 제 챔피언이 되는데 또 이렇게 승리하시라고 저 알게 모르게 뒤에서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진심 어린 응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에 걸맞게 다음번에 또 시합을 하더라도 모두 좋아하실 만한 그런 경기 내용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훈련해가지고 멋진 선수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